어, 앞에서 제가 유전자 검사한 걸 보여드렸죠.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, 그 티지에프 베타 원이 요게 이제 그 성장인자 또는, 또는 이제 뭔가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것과 관련된 그 물질이거든요. 그 물질과 관련된 각막 이상증인데, 어, 각막의 요 앞쪽, 상피 아래쪽부터 해서 보우만층, 그 다음에 그 앞쪽 기질층, 앞쪽 실질층까지 여기에 주로 발생하는 파이브 큐라는 염색체에서 어, point mutation, 점 돌연변이가 생기는 다섯 가지가 비슷한 형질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묶어 놓은 거죠. 이거보다 더 있거든요, 실제로는. 근데 흔한 것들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뭐 항상 이게 분류가 바뀌어 가지고요. 그 라이스 뷰클러라는 각막 이상증, 티엘 벤케, 요거는 옛날에는 보우만층 이상이라고 어, 외웠었는데 어, 지금은 또 이렇게 뭉뚱그려서 분류를 합니다. 요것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여기가 자꾸 문제가 생기면 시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라식 라섹은 절대 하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요, 요 상피가 붙는 지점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반복 각막 짓무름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요 두 가지는 어, 요 부분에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특히 요게 어렸을 때부터 자꾸 각막이 벗겨지는 유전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외상에 의해서도 그런 게 생길 수 있어요. 뭐 밤에 손톱에 찔려가지고 각막 벗겨진 다음에 계속 벗겨지시는 분들 외래로 많이 오시거든요. 이제 그렇게 외상으로 인한 경우, 유전에 의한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이제 약말, 약물 치료는 불가능하죠. 어, 이 혼탁도가 너무 심해졌을 때 그러면 이게 실명하게 되는데, 그 실명한 거를 치료할 수 없느냐? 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치료하냐? 라섹 수술을 하면 돼요. 라섹 수술. 라섹 수술 같이 엑시머 레이저를 시력 교정 목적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. 내 있는 도수를 교정하기 위해서 각막 성형을 이제 엑시머 레이저로 하는 그런 방법이고, 치료 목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. 치료 목적으로 도수를 어, 교정하지 않고 그냥 편편하게 깎는 거죠. 각막 모양대로 그냥 전체적으로 쭉 깎아서 앞에 그 각막의 앞쪽까지 주로 혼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까지 쭉 깎아주는 거죠. 그러면 그 밑은 깨끗하니까 그대로 안정적인 각막이 아물게 되면 투명하게 복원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잘 보여요. 그래서 어, 보통 동형접합자에 있는 아벨리노 한 이십, 삼십 대 실명하시거나 사십 대 실명하신 분들은 이런 수술을 합니다. 이런 수술을 하면 어, 처음엔 잘 보이죠. 처음에 몇 년 또는 뭐 몇 개월 정도는 잘 보이는데 어, 결국에는 심해져요.
왜냐하면 이런 분들 원래 라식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라식을 한 거잖아요. 그러면 그때는 보이는데 더 심해, 더 빨리 나빠지죠. 그러면 또 해주는 거죠. 각막 두께가 남아있을 때까지 어, 안정적으로 각막이 어, 유지되는 정도까지는 몇 번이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몇 년에 한 번씩 그래서 하시는 경우를 어, 경험을 했었고, 그렇게 하다 보면 너무 각막이 결국 얇아지게 되죠. 그러면 그때는 전층 각막 이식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.